오늘도 고추장을 만들었답니다. 요즘 인기 절정에 있는 저의 요리 즉석 맛 고추장을 만들었어요. 만든 김에 오늘은 이렇게 돼지고기 고추장 볶음을 해 먹으려고 합니다.
오이. 맛있게 먹겠습니다.
자, 앉아 빨리.
요즘 봄동 2,000원어치만 사면은 이렇게 쌈으로 먹고 겉절이 해 먹고 또 된장국 끓여 먹고 무쳐 먹고, 아, 정말 요새 최고예요.
봄동으로 쌈하고 국하고 된장국.
그쵸?
맛있네.
그 양념 맛으로 먹으면 되는 거니까. 일단 놓고 김치 하나 넣고 그러니까 좋네.
즉석 만든 고추장으로 이렇게 돼지고기 볶음 요리해서
두부김치,
또 이렇게 생두부 김치까지 해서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
소맥.
소맥도 한 두 잔 했나요? 아, 너무 맛있게 잘 먹었네요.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. 행복한 저녁 되세요. 감사합니다.